잘하겠습니다.
야, 너 나한테 잘해.
네.
누가 한 거예요?
이거 진영이 형이에요.
오.
예. 자, B1A4 이게 무슨 일이야 듣고 왔습니다.
잘 불렀어요.
네.
자, 그러면 신개념 랜덤 코너 작자 놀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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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할 청취자와 실컷 놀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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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1라운드입니다. 세상의 특이한 이름들 모두 모두 모여라 빠밤.
모여라!
지금부터 여기 있는 세 분이 얘기하는 특이한 이름 조건에
어떻게 이게 다 맞지?
너무 잘 맞아, 우리.
해당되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
예를 들어 계절과 관련된 이름 하면은 뭐
아.
아,
이름에 많이 들어가죠.
예.
약간 박범 씨도 계시고요.
어이, 그렇죠, 그렇죠,
오.
네.
그렇죠.
가을, 가을양.
예. 가을양 있어요?
추가을?
예, 가을양. 추가을.
예. 추가을.
추가 10시요.
아, 그렇지.
아, 추가을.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추가열량, 추가을양 왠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되게,
추가, 아는, 제 진 중에 있어요, 진 중에.
예.
네.
아,
근데 그냥 가을 추자가 생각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예,
네.
맞아요. 저희 가을 추위에서 다 출신은
예, 예. 아, 그래요.
여름, 여름.
한파입니다.
여름 들어가는 이름도 있을까요? 예.
들어본 것 같은데?
아, 여름이 있어요.
김여름 씨 뭐 이렇게 있어요?
네, 예.
진짜로?
이여름이라고 있습니다.
진짜로? 한여름 씨가 있네. 영화 배우 중에.
한여름.
아,
아,
한여름에,
예명이신데요.
진짜로. 예, 뭐
아,
한겨울.
예명이시더라도 아마 본명 중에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겨울이라는 이름은 저 만난 적 있어요. 이겨울 씨를 예전에 한번. 그래서 어머, 이 계절 이름이 너무 이쁘네요. 그래서 나도 나중에 딸 나면 꼭 가을이나 겨울도 괜찮겠네요.
있어요. 예.
막 생각했었어요.
제가 아는 기자분도 김겨울 기자가
음,
아, 그래요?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이 되겠고요. 뭐 돈의 액수가 들어간다 하면 지난주에 제가
아,
이런 거.
살짝
예,
그렇죠,
얘기했죠.
10,000원.
그렇죠.
예, 뭐 10,000원씩 계시고요.
지난주에 10,000원씩 있으셨잖아요.
예.
네.
10,000원씩 있었나? 그래서 우리가 그 얘기했나?
지난주에. 예.
아, 맞아. 그래서 내가, 성이 천이었으면 1,000만 원씩이라고.
<laughs> 1,000만 원. <laughs> 맞아요.
100원만 씨도 있잖아요.
예, 100원만 씨, 500원씩 뭐 다 계시죠?
100원만 씨.
원만하게 살아라. 그래서 100원.
자, 그렇다면 우리 주위에 진짜 내 친구 중에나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이런 이름 있다 한번 얘기해보죠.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재미난 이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이름에 대해서 비하한다거나 뭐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거는
예.
비하는 아닙니다.
전혀
네.
그렇죠,
아니라고 좀
네.
그렇죠, 그렇죠.
오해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재미난 이름들 여러분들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인 이름이 꼭 아니더라도 내 친구 중에 이런 친구 있다.
예, 예.
네.
뭐 아니면 내지는 뭐 이런 이름 있다. 희영 씨. 친구들 중에 뭐 재미난 이름? 아니면은 이 친구는 항상 이것 때문에 뭐 놀림을 받았어요. 뭐 이런 것도 괜찮고. 그런 거 있잖아요. 꼭 성이 노씨는 다 별명이 노가리야.
<laughs> 아, 저는 이해합니다.
맞죠? 이상하게.
저는
네. 저는
예.
그거 이해해요.
차씨여서 차돌박이었어요.
예. 아, 차돌박이.
예. 맨날.
저희는
아, 진짜요?
예, 차두리 막 이렇게.
차씨 본명이
아,
예, 저는 차씨거든요.
차씨.
아, 그래요.
예.
저희 추씨 같은 경우는 추어탕하고 추태는 기본적으로 가져갑니다.
예? 아, 추어탕.
<laughs> 맞아.
아.
추어탕은 가져갑니다.
맞아, 맞아.
한
아,
맞아, 맞아.
번도 안 먹어봤어도.
제 친구, 그러니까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요.
네.
성이 선우로 이렇게 되는,
아, 두 글자.
아, 선우, 예.
네, 두 글자, 네.
아, 두 글자 성. 맞아.
예, 맞아요.
선우.
선우 용녀.
우리나라의 두 글자 성도 굉장히 많잖아요.
선우. 그 다음에
선생님, 예, 그래서 늘
예.
남궁.
별명이
네.
독고.
선우용녀였어요.
아, 그렇죠.
아,
예.
선우 하면은, 예.
저도, 예, 저도요. 예. 전 본명이 선우거든요.
차선우 씨.
아,
예.
예.
차선우. 이름 이쁘다.
그렇구나. 이름 이쁘네요.
예.
차선우 이쁜데, 선우야.
왜 바로라고 했어요?
저 똑바로 살라고.
<laughs>
<laughs> 얼마나 삐뚤게 살았어요.
자, 6553번님. 홍씨는 맨날 홍길동 아니면 홍당무예요.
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유치해, 유치해.
맞아요.
그리고 특히 홍길동이라는 이름은 그 항상 설명돼 있는 데는 항상 이름이 홍길동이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주민센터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양식이
예. 그렇죠.
양식 기본,
있잖아요.
거기 무조건
거기에 기본에
예.
홍길동이야.
예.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도 별명이 홍길동이었는데, 너는 아버지를 진짜 아버지를 못 부르냐고.
무조건 홍길동. 그래요?
아, 유행어죠?
예.
어떡해.
네.
예.
우리 위인들 중에 이렇게 유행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별명 때문에.
그랬습니다.
계세요.
네.
맞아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
예. 이순신 장군님도 유행어 있으시잖아요.
못하고. 예, 예. 그렇죠. 나의 죽음을 적들에게 알리지 말라.
적구,
예.
뭐, 본인 유행어들 다 있어요.
예, 유행어들이 하나씩 있어요.
아,
<laughs>
아,
유행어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예.
저는 TV를 보다가 되게 감동받았던 게, 그럴까요?
예. 그래요. 감동 많이 받으시고요. 자, 538. <laughs> 얘기해줘요. 농담이에요. 예.
생각났어요. 황정음 씨가 오빠가 훈 씨고 둘째 오빠가 민 씨잖아요.
예. 예.
그래서 훈민 정음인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요?
진짜요?
그 이름을 듣고 되게 우와 멋있다
우와.
맞아요, 맞아요. 제 친구 중에도 대한이 민국이 이렇게 있어서
생각을 했었어요.
대한민국, 예.
대한민국 있어요.
예.
아.
자, 5385번님이요. 제 친구 이름 김탑이에요.
<laughs> 아,
진짜로?
와, 탑이다.
거짓말, 이름이 탑이라고요?
김탑? 탑자는 뭐야? 한자가 있어?
와.
아, 근데 한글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면 그냥.
아, 예.
근데 사실 영어 그 top 의미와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석자
아,
섞어서, 예.
top 할 때 top 뭔가 예, 높은 곳까지 올라가라 뭐 이런 뜻에서 김탑.
제일 위가 되라.
어, 멋있어요.
이거 멋있는데요?
근데 이름 괜찮다.
빅뱅의 탑씨가 자꾸 생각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네.
몇 년생이지?
멋있네요. 자, 2063번님 여러분 웃을 준비해 주시기. 자, 웃음 장전해 주시고요.
예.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름만 들으면 굉장히 좀 코믹 요소가 있어서 저희 학교에 성이
뭐, 이름이 괜찮아요.
아, 너무 웃겨.
용씨예요. 용.
영.
예. 용 소슴이라는 <laughs> 솥음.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아,
이게 정확한.
아, 진짜요?
예, 용소슴 씨가 있나 봐요.
아, 근데 정말 어떡하지?
예. 와, 이게 이 뭐 열정이나 열기가 정말 용소슴 치듯.
아, 예.
아, 이게 지을 수 있어요.
예. 예.
음.
근데 저 아시는 분 중에는,
네.
네.
송아지, 예, 송아지 씨가 있었어요.
아, 송아지 씨가 있어요? 아, 진짜로?
네. 그래서 아지야, 아지야 부르는데 성이 송씨였거든요.
아, 예.
네.
오.
근데 이름 귀여워요.
아, 그래요.
아, 어떡해.
송아지 씨.
이거 아쉽다.
아, 우리 세영 씨가 계시네요.
아, 네.
근데 성이 오씨예요. 오세영. 그래서 애들이 맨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조아영도 있잖아요.
아, 예.
조아영.
아, 네, 맞아요.
3474님, 조아영 씨.
예, 예.
제 아는 동생 주세영 씨 계시고요. 예.
아, 주세영.
주세영.
<laughs> 이거 주세요.
웃어, 저희가 맨날 뭐 얘기 안 하면, 무표정이에요. 그러면, 세영 씨 웃어주세요. 맨날 하는데.
<laughs> 괜찮다.
그리고 요런 식이라면 동해 씨도 저희 멤버들 중에 항상 뭐, 자, 이동해!
그렇죠.
자, 절로 이동해! 하면 항상 이동해 씨 이름 나오고요.
아.
그리고, 어머, 이거. <laughs> 미니로 국민경 씨예요. 본인 이름이 국민경 씨입니다.
국민경.
국민경.
그냥 민경이라는 이름은 사실 조금 많은
그렇죠.
흔하죠.
이름인데 국자가 붙으니까 조금 특이해 보이기도 하는데 전 국씨라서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별명이 국자예요.
네. 그러게요. 어떡해.
국시는 다 국자입니다.
<laughs> 그냥 국자예요.
아, 되게,
네. 제가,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특이한 별명이, 특이한 성이 있잖아요. 제 친구,
예.
네.
대씨였고, 왕씨가 있었어요.
예.
네.
네, 네.
늘 이제 왕서방.
아, 맞아.
아.
왕씨는 다 왕서방이야.
그리고 할아버지가 중국 분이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아, 조상님이? 아, 그래요?
네. 조상님이요?
예. 그렇죠.
아, 그런가?
조상님이잖아요.
조상님.
맞잖아요.
아, 맞다.
왜요? 왜 조상님이란
<laughs>
뭐라 그래요?
말, <laughs> 왜 아니에요?
뭐라 그래?
아니, 증조할아버지가 조상님인 줄 알았어.
그럼 조상이지 아니에요? 뭐 다 위로 계신 분들은 다 조상님. 자, 우리 9051번님은요. 제 지인 중 이름, 성은 배씨이고, 이름이 꽃덩이에요.
네.
어?
어머, 배꽃덩이.
백꽃덩?
신기하다.
네,
예, 나름
백꽃덩.
꽃덩이.
괜찮았죠?
배신자잖아요, 신자.
예.
꽃님이는 들었었는데.
이 꽃덩이라는 게 우리나라 말 무슨 뜻입니까?
꽃덩이.
꽃
꽃덩이.
좋은 뜻 아니에요?
한아름 뭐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런가요? 꽃덩이?
예쁜 이름 같을 텐데.
이거 분명히 뭔가 표현이 있는 것 같은데.
꽃
네.
네.
다발 그런
꽃덩이.
아, 그런가?
표현인가요?
아, 다발일 수도 있겠다.
예.
꽃이 이제,
자, 우리 1757번님. 저희 성당에 기부하신 분 성함이세요. 너무 자상하신 할머니세요. 그런데, 아이고, 성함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제가 먼저.
아이고, 그냥 이건 성함이니까요. 예.
예, 성이 배씨입니다.
또 배시군요.
우리 할머님인데요.
네.
중간자가 분자고요. 마지막 자가 통자십니다.
아이고.
배분통 할머님. 예, 여기 사실 이름,
아이고.
바로 씨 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참으시는 거예요.
네.
웃으셔도 됩니다.
아니요.
왜냐면 저희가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재미난 이름은 좀 웃고 시작하겠다.
네.
하지만 처음 들었을 때만 재밌는 거지.
예.
예.
아, 좋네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렇게 재미난 이름들이 있는데, 자, 좋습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의 대결로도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네.
네.
여러분이 골라주셔야 됩니다.
네.
나는 뭐가 들어간 이름, 아니면 정확히 어떤 이름이
네.
네.
와야 된다. 뭐 이런 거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저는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도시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도시, 아, 이런 거 있구나.
뭐, 서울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죠.
도시. 아, 와, 그런 게 있어.
오!
순천, 김충주씨!
김뉴욕시, 뭐 있을 수 있는. 예.
그럴 수 있잖아요.
김런던, 뭐 이런 거.
예.
런던, 뭐 이런 거.
네, 김합덕씨!
예, 네.
뭐 이럴 수 있으니까.
김덕효.
예, 맞아, 맞아.
네, 저는 색깔.
예, 예. 색깔?
네.
아, 색깔도 많아.
색 중에 뭐 하나.
색깔 어떻게 들어가?
뭐 예를 들어,
빨강, 빨강.
노랑이, 노랑이. 하늘이.
노란색.
하늘이 있네, 하늘이.
하늘이가 정말 많을 것 같아요.
네.
하늘이 많을 것 같아.
너무 많다.
하늘.
분홍이도, 예.
예, 색깔이 좋다.
색 좋다.
뭐 하실래요?
색 좋다.
저는 꽃 이름, 예.
꽃 이름?
그러니까 제 친구가 채송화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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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맞아, 여자분들도 꽃 이름
예.
진달래 씨도
네,
많아요.
진달래. 달래, 달래.
달래수
예.
맞아, 맞아.
있었고.
예, 여러분 성은 필요 없는 겁니까? 그냥 이름 중에 이게 다 들어가면 돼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대엽 씨, 그리고 희영 씨,
도시요.
저는 꽃?
예, 바로 씨.
색깔.
여러분들 지금부터 문자와 미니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그냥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꼭 본인의 신분증을 찍어서 사진 첨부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렇지.
요거 그러면
그렇죠.
네.
여러분에게 선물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어디로 보내주시면 되는지 희영 씨가 안내 좀 부탁드립니다. 희영 씨.
그럴까요? 보내실 곳은요. 문자는 샵 8000 단문은 장문이나 사진 첨부는 네, 이용료가 추가로 부과되고요.
2번 50원 100원
예.
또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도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 친구 MBC 친구 추가하셔서 채팅창으로 <laughs> 보내주시면 됩니다.
라디오!
아, 그리고 민증은요, 뒷자리는 이렇게 가려주세요.
자, 가장 빨리 보낸, 예. 예. 아, 예. 아, 근데 저희가 어차피 배포는 안 할 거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미리 방지 차원에서, 이렇게 메모지나 이런 걸 살짝 가리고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가리고.
네. 네.
이름만.
죄송한데 얼굴은 좀 많이 좀 가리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뭐 얼굴 가지고 좀 몇 마디 좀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짓궂죠?
아니, 꼭 많은 분들이 자기 번호보다는 얼굴부터 가리잖아요.
짓궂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엄지손가락 이렇게.
근데 이상하게 주민등록증 사진이 잘 안 나와.
포샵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네.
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예, 예. 가장 빨리 보내주신 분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네.
자, 포미닛의 노래. 이번 주 수요일날 저희가 또, 예, 초대석이죠. 우리
아,
그래요?
포미닛 여러분들
어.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현아 씨 1위 하셨다고 너무 많이 울지 마시고요.
네.
자, 이름이 뭐야 듣고 올게요.
네. 이름이 뭐예요? 제